사랑합니다. 저희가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은 시편 96편의 말씀인데요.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전에 어제 저희가 받았던 시편 95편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는지 잠깐 묵상하고 오늘 96편의 말씀으로 넘어가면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크고 깊은 은혜를 더욱 잘 발견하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제 저희가 함께 나누었던 시편 95편의 말씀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자. 오라 우리가 구원의 하나님을 노래하자. 이런 고백으로 시편 95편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높여 부르던 그 노래의 후반부에 가서는 그 노래가 어떻게 이어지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발하시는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이 백성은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려 했다. 이런 고발이 이어지고요. 결국 시편 95편의 마지막은 어떻게 끝이 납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를 쏟으시고 내가 반드시 이 백성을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겠다. 이런 노래로 끝이 납니다. 그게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96편의 바로 한 절 앞에 있는 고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하신 가운데 덩그러니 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다 경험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보고서도 하나님을 시험하려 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인데요. 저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인지하고 삶을 통해, 신앙의 경험을 통해, 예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그 성품을 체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고서도 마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마치 하나님이 없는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행했을 때 하나님은 진노하심을 이스라엘에게 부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그와 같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한 절 이어서 96편이 시작되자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양하자, 온 땅이여 여호와께 찬양하자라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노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길 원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길 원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하십니다. 이 말씀을 함께 나눌 때 비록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만한 조건과 자격이 전혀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길 원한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편 96편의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눴는데요. 이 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근거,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씩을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시편 96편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첫 번째 근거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온 땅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 구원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인이 1절에서 온 땅이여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했는데요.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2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구원 때문입니다. 이 구원이 어떤 구원입니까? 시인은 이 구원을 만민에게 선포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감사의 노래가 된 이유는 이 선포하다라는 단어, 히브리어 바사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단어는 주로 어디서 사용이 되냐면 전쟁에 나간 병사들이 백성들에게 돌아오기 전에 그 병사들에 앞서서 이 전쟁이 승리했다는 사실을 알리는 그 승전고를 알릴 때 그 알리다라는 단어가 바로 이 바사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국민들이 전쟁에 나간 병사가 이겼는지 졌는지에 따라서 이 백성들은 포로가 될 수도 있고 승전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생명을 잃을 수도 있고 생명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놓여 있을 때 전쟁에서 승리하였다 그 소식을 전할 때 바로 이 선포하다라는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 때문에 죽을 위기에 놓여 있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한 자리에 놓여 있을 때 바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구원하셨다라는 이 소식은 전쟁에서 이겼을 때 그 국민들이 누리는 기쁨과 감사와 안도감을 느낄 수 있는 바로 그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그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시인이 고백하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 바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찬양해야 한다라고 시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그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여호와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스스로 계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홀로 스스로 계셨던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늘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모든 우상들 가운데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참신이시며 그분만을 찬양해야 된다고 노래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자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소리 높여 온 땅이 함께 찬양했다면 4절에서 9절까지에 나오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마땅한 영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카보드라는 무거운 영광, 합당한 영광을 가지고 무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두려워하는 마음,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시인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떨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에는 기뻐하며 큰 소리로 노래하는 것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두려워하고 잠잠하고 그 앞에서 떠는 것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그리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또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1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통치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십니다. 죄악이 많은 이 세상과 우리 자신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의와 진리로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하다라는 단어는 또한 재판하다, 판단하고 판결하다라는 단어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의와 진리, 즉 성실하심으로 하나하나 다 심판하시고 재판하시는데요. 그것이 하늘과 땅과 바다에 가득한 모든 것들에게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내 삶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이 기쁨이 되십니까? 때로는 부담이 되고 때로는 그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 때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나를 구원하시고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할, 하나님을 찬양할 자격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근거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세 가지 근거 그리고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도 비록 내 자신만 볼 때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어려운 그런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찬양받으시길 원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에 선포되길 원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나의 삶이 찬양이 되고 내 삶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내가 머무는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이웃 사회에게 선포될 수 있는 아름다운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